초간단 상추 물주기 꿀팁. 건강한 상추 재배 비법. 상추는 물주기가 중요한 식물입니다. 올바른 물주기를 통해 건강하고 맛있는 상추를 키울 수 있습니다. 초간단 상추 물주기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흙 상태 확인. 상추는 흙이 항상 촉촉해야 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물은 뿌리가 썩을 수 있기 때문에 흙의 상단이 마르면 물을 주고 흙이 젖어 있다면 잠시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2. 물주기 시간. 가장 좋은 물주기 시간은 아침입니다. 아침에 물을 주면 뿌리가 하루 종일 흡수할 수 있고 뿌리 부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물이 밤새 남아 과습이 될 수 있으니 피하세요. 3. 물량. 상추에 물을 줄 때는 흙 속까지 충분히 물이 스며들도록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적게 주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물 빠짐이 좋은 토양이라면 물이 쉽게 빠져나가므로 그에 맞게 충분히 주셔야 합니다. 4. 분무기로 관리. 혹시 날씨가 덥다면 상추의 잎에 가볍게 분무기로 물을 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잎이 마르지 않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상추는 꾸준한 물주기가 필요하지만 과도한 물빠짐은 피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절.